하고 있습니다. 지금 지금 차가 지금 도로 가고 있습니다.
안으로 들어오세요, 안으로. 인도 안으로, 인도 안으로.
어디로 가라?
저기래, 저기.
우와.
열지 마세요.
어디 여기 아니, 아, 차 여기 있다니야.
뭐라고?
차 여기 섰어.
열지 마세요.
어.
열지 마세요.
안 열어요.
보여요?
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우산으로 갈아푼다. 우산으로 갈아푼다.
우산으로 가려버려.
우산으로 갈았어.
어디 있는 거예요?
우산 가르는데 저기.
아.
오빠!
오빠!
누가 오빠인지 모르겠다.
오빠! 빨리 불러요, 오빠라고.
오빠! 나 근데 지금 얼굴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. 갔어, 갔어, 갔어. 우산 접었어.
우산 접었어.
들어갔어, 갔어.
영웅이 차만 봤네.
지금 지금 차가 지금 도로 가고 있습니다.
안으로 들어오세요, 안으로. 인도 안으로, 인도 안으로.
어디로 가라?
저기래, 저기.
우와.
열지 마세요. 어디 여기 아니 그냥 아, 차 여기 있다 언니야.
뭐라고?
차 여기 섰어.
안 열어요.
보여요?
안 보여요. 안 보여. 우산으로 갈아푼다. 우산으로 갈아푼다.
우산으로 가려버려.
우산으로 갈았어.
어디에 있는 거예요?
우산 가르는데 저기.
아.
오빠!
오빠!
누가 오빠인지 모르겠다.
오빠! 빨리 불러요, 오빠라고.
오빠! 나 근데 지금 모르는데.
안 보여, 안 보여.
갔어, 갔어, 갔어. 우산 접었어.
우산 접었어.
들어갔어.
영웅이 차만 봤네.
우리 저쪽 가자. 뒤에.